여러분 안녕하세요, 링고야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링고야입니다. 링고야입니니스요링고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꾹꾹러주시고요 그럼 곧바로 시작해 볼까요링링띠링고화가울리고있어요 자 전화를 받기 전에 주의해야 할 포인트 두 가지를 먼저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세번 울리기 전에 받기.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여보세요 라는 모시모시는 NG입니다. 전화를 받으면 먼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이 린고쇼지데고자이마스. 오대고어리가자이마스 린고쇼지데고자이마스. 만약 벨소리가 세번 이상 울린 후에 받았을 경우에는 반드시 맨 앞에 '오마타세이다시마시다'를 붙입니다. '오마타세이다시마시다', 고쇼지 상대방이 영업부의 야마다 부장을 찾고 있다고 하네요. 자, 이럴 때에는 상황에 맞게 여러 대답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떤 상황에서는 맨 처음에 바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애교부는 야마다ですね. 少々お待ちください. 이때 주의해야 할 점. 야마다 부장이 그 사람이 뭐 부장이든 사장이든 나보다 높은 사람일지라도 상대방 회사에 나의 회사 사람을 이야기할 때에는 절대 사마를 붙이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마다 사마가 아니라 야마다 라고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위에 카드를 참조해 주세요. 그리고 쇼쇼는 스코시. 조금의 정중한 표현. 그리고 오마치 그다사이는 맞대 그다사이의 정중한 표현이 됩니다. 야마다 부장이 자리에 있다면 전화를 전송해 주고 끝내면 돼요. 내가 할 일은 없어요. <laughs> 자, 그런데 만약에 야마다 부장이 다른 전화를 받고 있는 경우, 出勤은했지만、화장실이나회의때문에자리에없는경우、외출중인경우、휴일인경우등등다양한상황들이있겠죠。じゃあ、그럴때는이렇게말하면됩니다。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申し訳ございません。山田はただいま他の電話に出ております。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申し訳ございません。山田はただいま席を外しております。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申し訳ございません。 山田はただいま外出しております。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申し訳ございません。山田は本日休みを取っております。이렇게앞에는반드시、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申し訳ございません。を붙인다는점을꼭注意해주세요。じゃあ、くりごデでんごうなどございましたら受けたまわりますが、いかがいたしましょうか。ほぐ、 모돌이 마시타라 고치라카라오뎅와사시아게마쇼까이러한 표현을 덧붙이면 더욱더 정중하고 매너 있는 대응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만약 상대방이 야마다 부장이 돌아오면 전화 주세요라고 부탁을 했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お電話番号をお聞きしてもよろしいでしょうかかしこまりました。 는와카리마다에 더욱 더 정중한 표현이 되고요. 전화번호를 여쭤봐도 되겠습니까?에서 냉화방고 앞에 5를 붙여서 상대방의 전화번호를 더욱 더 높이는 정중한 표현을 쓰고 있고요. いて테모이で스카 물어봐도 되나요를 오끼기시테모이러시디쇼카라고 해서 정중하게 여쭤봐도 되나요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전화번호를 듣고 나면 자기가 한번더 이야기하면서 확인하는 절차를 꼭 거쳐야 돼요. 그럴 때 하는 표현은 복수 <목소리> い이타시마스 복수 쇼이타시마스라고 합니다. 복수 쇼이타시마스. こちらでお間違いないでしょうか? 그리고 상대방과 모든 대화가 끝나면 마지막에 쓰레이타시마스. <목소리> 失礼たします 라는 말을 하고 전화를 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비즈니스 일본어, 그 중에서도 전화를 받을 때 쓰는 표현을 알아봤어요. 굉장히 다양한 표현들이 있었고, 또세번 안에 받아라. 이러한 지켜야 할 것들도 꽤 있었죠. 하지만 이것들은 비즈니스 일본어의 기본 중에 기본이라는 점. 그리고 정중하고 매너 있는 대응이 회사의 이미지로 직결되기 때문에 이런 표현들을 잘 익히시고 그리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요. 전화 받기가 아니라 전화 걸기, 전화 걸때 쓰는 비즈니스 일본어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